지금 보시는 것은 후면에서 원단 세팅하는 장면입니다. 비교적 간단하게 세팅할 수 있고요. 혼자서도 저렇게 세팅이 가능합니다. 뒤에서 후면에서죠. 그러니까 밀어놓은 원단을 앞에서 다시 큰 롤봉에 말아주면 세팅은 끝입니다. Roll to roll 방식이죠. 이미 이 하단에 있는 것이 큰 장폭인데요. 사이즈가 5700에 3500, 5.7m에 3.5m, 4.2m 비조명 원단에 이미 출력을 마쳤고요. 3m 20이 넘어가는 5m 폭 원단에 출력하는 일들을 꽤 많습니다. 저희가 5m 출력을 한 지 오래됐고 5m 장비도 저희가 가장 많이 사용을 해봤고, 그래서 대부분 이제 지방업체들한테도 5m 출력은 천성에서 한다는 인식이 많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이거는 단순히 출력만 아니라 저희가 접합까지 합니다. 그래서 접합하는 영상도 촬영을 할 것이고요. 이 출력물은 오늘 접합해서 부산으로 출고가 됩니다. 출력 들어가기 앞서서 헤드 상태를 점검을 합니다. 이렇게 헤드 상태를 확인한 후 그 다음에 이제 출력에 들어가게 되죠. 또 하나, 본 출력 들어가기 전에 항상 저희는 미리 샘플 테스트를 해봅니다. 더블 체크를 하는 거죠. 컬러나 오타가 있는지 여부 등 여러 가지를 한번 더 체크하고, 그리고 이상이 없을 시에 이제 출력이 들어갑니다. 출력하기에 앞서서 모든 컬러나 헤드 상태나 데이터 상태나 모든 것을 확인하고 이상이 없으면 바로 이제 출력에 들어갑니다. 지금 출력 들어가는 것도 5m 장비에서 출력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폭은 90폭밖에 안 돼요. 90폭인데도 이것도 저희가 다 둘레 줄 고주파라고 하죠. 저희는 이제 열접합입니다. 이거를 해서 타공까지 저희가 다 해서 부산으로 출고를 하게 되는데, 자, 그러면 궁금한 게 왜 5m 장비에서 이 90폭을 할까? 저희가 이제 작은 장비도 있곤 한데, 기본적으로 이 5m 장비에서 출력했던 거를 다른 장비에서 하면 또 색깔이 틀려집니다. 그래서 동일 작업, 동일 현장에 걸리는 것은 한 장비에서, 그리고 되도록이면 같은 원단에서 출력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저희가 이제 UV도 출력 경험이 오래되었는데, 처음에 이제 잉크가, 지금도 나오는 잉크가 약간 탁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저희가 쓰는 이 에이버리 잉크는 발색도가 우수합니다. 이 에이버리 잉크는 미국에서 만들어져서 국내에 이제 재현테크라는 업체를 통해서 수입돼서 들어오는데요. 저희는 이 잉크만 고집해서 사용하는 이유가, 일단 잉크 내구성도 훌륭하지만 잉크 발색이 뛰어납니다.
Like a bird on a tree, I'm just sitting here. I got time, it's clear to see. From up here, the world seems small. We can sit together. It's so beautiful, you and me. We meant to be in the great outdoors, forever free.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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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Sometimes you need to go and take a step back to see the truth around you. From a distance you can tell.